네, 안녕하세요. 시월 십오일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사 회차 그리고 승무패 육십팔 회차 그 이 부 분석 진행해 드리러 왔고, 일단 제가 이걸 시작하게 된 계기가 원래 이런 거 있는 줄 몰랐었는데 그 저희 차장님이 이걸 하시는 거 보고 제가 천 원만 가봤었거든요. 근데 뭐 천 원으로 일단 이 정도면 잘하셨다고 말씀해 주셔서 열네 경기 중에 네 개 틀렸거든요. 천 원으로. 그래서 뭐 한 번씩 재미로 해봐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했고요. 어, 그래서 아까 일 회 때 말씀드렸던 건 이어서 하자면 일단 한국 대 이라크는 당연히 한국 승 쪽 봐야 되겠고요. 중국 대 인도네시아, 일단 중국 쪽은 안 봅니다. 근데 이게 오만 원까지 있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뭐 중국 일단 첫 초안들만 일단 말씀드릴게요. 중국, 인도네시아 일단 무승부 보고요. 우즈베키스탄, 아랍에미리트, 우즈벡 쪽으로 많이 몰렸지만 저는 무승부 일단 보고요. 한 개씩만 고르자면 요르단, 오만, 이게 조금 애매한데 일단은 무승부 쪽 보고요. 팔레스타인 대 쿠웨이트, 전 이것도 일단 무승부 쪽 봅니다. 사우디, 바레인, 이것도 일단 무승부. 리투아니아 대 루마니아, 여기서 이제 루마니아 승 쪽 보고, 북아일랜드 대 불가리아, 이것도 좀 애매합니다. 일단은 한 개씩만 일단 찍어 볼 테니까 이것도 무승부. 스페인, 세르비아, 이건 스페인 봐야겠죠. 아 근데 이, 여기서부터 이제 분석 시작하자면 스페인 대 세르비아, 일단 지난번에 스페인이 세르비아 원정에 가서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줬죠. 골문을 못 두드렸어요. 근데 무승부로 경기가 끝났죠. 슈팅을 스물일곱 개인가 한 걸로 기억하는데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. 그리고 이번에 근데 스페인한테 좀 좋은 점은 일단 홈으로 돌아오죠. 스페인 홈으로, 코르도바. 근데 아쉬운 부분은 라민 야말과 니코 윌리엄스 양 윙들이 이번에 일단 결장할 겁니다. 아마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. 근데 아무리 결장을 한다 하더라도 스페인의 기본적인 전력에 홈 이 점, 그리고 원정, 원정 세르비아, 이 세 개의 조합을 전 도저히 못 믿겠고요. 세르비아를 믿을 수가 없어요. 저는 스페인 쪽 승 봐야 된다고 봐서 일단 스페인 쪽 보고요. 스페인 승을 보지만 핸디는 뭐 스페인 승만 일단 볼게요. 굳이 보면 마인인데. 그리고 폴란드 대 크로아티아죠. 양팀 다 중요한 결장자는 딱히 없고요. 크로아티아의 코바치치가 아직 나올지 안 나올지가 미지수예요. 최근 폴란드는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뭐 레반도프스키 제외하고는 딱히 강한 모습도 없고, 지금 레반도프스키, 아니, 레반도프스키도 팀한테 열이 받아가지고 불만을 표출 한번 했죠.
크로아티아는 뭐 모드리치, 페리시치, 그바르디올 등등 선수들의 기량이 올라오면서 최근 패배를 많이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는 본다면 크로아티아 승 쪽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크로아티아 승 보고 햄무 보고 그리고 보험으로 무 보고요. 일단 승 쪽 보고 스위스 대 덴마크. 최근 하락세를 달리는 스위스와 스페인 상대로도 팽팽하게 싸워줬던 덴마크의 만남이죠. 덴마크가 스위스 상대로 좀 우위이기도 하고 뭐 포울센, 호이비에르, 에릭센, 회이룹, 회이룬, depth도 일단 굉장히 두텁고요. 스위스가 최근에 폼이 좋지 못하고 홈이라고 할지어도 지금의 기량이라면 전 덴마크 쪽이 좀 더 낫다고 봅니다. 무승부 보면서 덴마크 프렘 볼게요. 그리고 코소보 대 키프로스. 코소보의 무리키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 미정인데 만약 나온다면 코소보 승쪽 봐야 되고요. 코소보가 최근에 골도 많이 넣고 수비도 안정적이고 키프로스 상대로 맞대결 전적이 사 대 영, 오 대 일, 이 대 영 이었던 만큼 강한 전적이 있고요. 어떻게 잡아야 할 줄 알아요, 키프로스를. 키프로스는 일단 역습 위주로 하는 팀인데 코소보는 역습을 잘 주지 않고요. 코소보 승쪽 보면서 마인까지 보고요. 언오버는 오버 볼게요. 그리고 벨라루스 대 룩셈부르크. 벨라루스가 일단 유로 예선 네이션스 리그에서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삼 승 이 무예요. 골 결정력도 좋고요. 수비도 좋아요. 반대로 룩셈부르크 최근 경기력이 이도저도 아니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막 지금 뭐 난리도 아닌데 벨라루스 일단 무승부 쪽 보면서 보험으로 벨라루스 역배승 보고요. 안전하게 벨라루스 프렌 혹은 이 점 오 언더 볼게요. 스코틀랜드 대 포르투갈. 어, 일단은 여기서 보는 건 일단 무승부예요. 스코틀랜드 대 포르투갈. 최근 스코틀랜드는 크로아티아, 포르투갈, 폴란드, 헝가리한테 연속적으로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맥토미니한테 의존하는 경기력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막히니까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잘 모르는 모습이 보입니다. 반대로 포르투갈은 조지아한테 지긴 했지만 그 후에 크로아티아, 스코틀랜드, 폴란드를 세 번 연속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뭐 호날두, 레앙, 브루노 페르난데스, 네투, 거기에 뭐 수비도 안정적이고요. 세계 레벨의 축구를 보여주고 있죠. 이번 경기도 비슷할 전망으로 보이고요. 홈 스코틀랜드의 수비는 무섭지만 그래도 포르투갈이 뚫어낼 것으로 보고 포르투갈 승 볼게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오늘 처음 해봐서 한번 봐봐야 되는.